안녕하세요. 어, 잠만 안 가져왔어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어, 어, 어 잠시만요.
둘, 둘 없어 있나?
찾았습니다. 잠만보. 안녕하세요. 잠만보 티비입니다. 오늘 마인크래프트 또 합니다.
왼쪽에 이거고?
삼 일차! 호하!
우리 집은 없다 그랬잖아.
냐냐모! 하차! 호카! 호쿠! 히초! 냐! 좋아, 좋아, 좋아! 마인크래프트 본격적으로 시작한다, 냐!
눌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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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이거,
방금 거는 엄청 엄청
응.
이거랑 이거, 이거 필요하잖아.
엄청 무시해 주시고요. 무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얼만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제발
이거, 이거 오천 원.
됐어. 이거 한번 선택하고.
제발
인정은 해도
어, 확인을 선택하고.
진심으로 눌러주십시오.
옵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큐 만들지 않아도.
음, 어차피 나 했냐.
음, 음,
했냐, 근데?
어?
에이, 이상하네.
안 되지.
아, 자, 잠시, 잠시만요.
왜? 이거 하면 어때?
백만 원짜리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잠깐만. 그럼 이거 하고
아, 서바이벌, 아, 새로운 월드가 아닌데요.
못하네. 어? 위에도 없는데?
왜 없네.
아무튼 새로운 월드, 사, 아, 저번에 했던
지피에스가 없네.
어, 이상하다.
건 죄송하시고요. 그게 그 앱이 사라졌어요. 이상하게도.
음, 음,
이상하게 왜 사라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그냥 건가? 이거 없는데?
이상하게 왜 사라졌는지는 모르겠거든요.
응.
다시 들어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여러분, 좀 댓글로
그럼 아예 없어?
다른 걸로 한번 봐봐봐.
아니, 없을 수가 없지.
음, 이상하네.
댓글로 이거 템플릿, 이거 시대 템플릿 들어가면요, 제가 이거 아무래도 안 되는데, 아, 알 수 없는 오류 때문에 뭐가 안 된다고 하던데, 봐봐요. 알 수 없는 오류 때문에 돌아가게 하면 이렇게 돼요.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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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로 알려주세요. 진심이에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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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을 꿇어, 꿇어서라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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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을 꿇을게요. 제발 제발 이거 뭔지 제발 알려주세요. 뭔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럼 새로운 월드로 만들겠습니다. 오늘은 바로바로 다이아몬드를 꼭 찾을게요. 하하하 냐냐냐 호하 후하 짜 아 아만 짜마니.
오! 운이 좋은데 떴어요. 으아! 잠만이 운이 오늘은 안 좋다.
뭐,
흙으로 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세상에.
근처에 있는 흙으로 하기는.
도리토스는 필요가 없잖아. 카시트는 있는데.
더 오늘 운 진짜 안 좋다. 입구가 여기였지? 아, 입구 찾았습니다. 정말 운이 너무너무 안 좋군요.
다 왔나, 그러면? 다 왔나?
음,
음, 음,
음,
응.
음.
학원에서
그냥 죽어서 다시 스폰합시다. 어, 그래. 황금 좀비야, 나 좀 죽여줘. 아, 고맙스, 고맙스, 좀비스. 아, 제가 좀비한테 죽어가지고 다시, 다 두 번 다시는 이 동굴에 안 들어갈 겁니다.
없을 리가 없는데.
음, 좋아.
여기 지대가 높아서 우물이 있을 확률이 높거든요? 마을하고? 근데 마을은 꼴랑 얼음산밖에 없네요. 동굴 발견! 아니, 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제발 모르겠어요. 제발, 그래서 댓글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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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세요. 여기 큰 동굴인데 뭔가를 더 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안 나와.
아, 저 스켈레톤이 양심이 없어요. 양심이. 양심이라는 걸 가지고 있어야죠. 마을이 어디 있을까요? 어, 찾았습니다. 마을! 여기서 청골렘, 청골렘 두드려 패가지고 철 얻고 다 그걸로 철곡갱이 만들어서 철 다이아몬드 캐고 하면 되겠네요. 스-, 스타트가 좋다. 어, 어, 스타트가 좋습니다. 우물도 있고 여기 완전 마을 맞습니다. 종도 있고. 아, 내가 그토록 그토록 기다리던 철골렘이 여기 있다.
이게 지피에스 기기인가? 그건 아닐 거 아니야. 아니야? 혹시 지피에스 기기가 아닌가?
다, 다 아니는데, 다.
어, 잘 가. 철기 최고. 와, 네 개나 준당. 어, 두 개, 두 개, 검 두 개 만들 수 있지만 곡괭이는 하나만 만들 수 있다.
물어봐야 되나?
철이 더 한 개 필요하다. 어, 곡괭이 아니면 철칼을, 칼을 만들 수 있겠네요.
일단 물어, 물어보는 거 있으면 물어볼긴 해봐야 돼. 글이나 한번 써보고.
아이고, 도끼. 나중에 주민마을 떠날 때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주민들이 갖고 있는 이것 좀, 모닥불 좀, 모닥불 제거.
편지?
쏘시네.
결국에 내 철벽이 패스 아니야?
아이, 모닥불 괜히 제거. 어! 어, 처음 보는 소입니다. 이거 뭘까요? 이거 이름 좀 알려주세요. 가죽을 그냥 일반 소 같은데요, 저는. 이 그 모양. 이 마을 나중에 철골렘을 만들지 않겠어요. 완전 사기 같긴. 에메랄드 하나에 자, 자두 열다섯 개? 헐, 에메랄드 하나에 빵 여섯 개. 아이고.
마리오 렌터카? 여기는 있네, 이티씨가. 이상하네, 없을 리가 없는데 또.
아니, 있어요. 물어보려고 그래서. 지금 전화가 안 되는 건데.
호박은 왜 도대체 여기 있는 걸까요?
어, 전화가 안 되고 그냥, 그냥 물어보는 식이야. 이상하다.
없을 리가 없지.
없을 리가 없지. 차종을 좀 돌리고 해야
아, 그럴 리가 없지.
방금 말은 무시해 주시고요. 응. 빈지도가 뭘까요? 이건 빈지도가 맞는 것 같긴 한데 지도장인한테 한번 해드릴게요. 지도장인한테 부탁하면 되려나? 지도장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 상자 털어야 돼. 상자 털기 개.
음.
어, 이 마을에 리스폰 설정도 해야 되겠다.
근데 너 이거 취소하고 다시 하라는 거는 어디서 들은 거야?
어,
그래서 아니 그냥 취소를 해버린 거야.
빵 이미 있긴 한데 그래도 더 필요합니다.
네 나름대로 뭐 이거 안 된다는 얘기를 하- 들은 게 아니라 내가 얘기한 거는 어,
이티씨를, 이티씨가 지원이 안 된대.
어,
어, 그, 아, 거기서?
내가 한 차종이. 그래서 그냥 취소를 해. 어, 그 클럭에서.
다섯 개를 훔치는 대신
그럼 아, 아니 그럼 다른 차종을 선택해야 되겠네.
그 하는 거는 이게 하, 안, 안 되기 때문에 안 된다고.
아, 그럼 다른 차종을 하면 되잖아.
다섯 개를 훔치는 대신 나무 다섯 개를 캐드리겠습니다.
안, 안 나와 있다니까 지금 다른 차종을 해도 뭘 해도 없다니까 지금. 이 클럽 자체가 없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왜요? 문제 있어요? 어, 왜 그렇게 찢어보는 걸까요? 왜요? 나무 캐는 거 처음 봐요. 설마 이 집 주인이세요?
이 클럭이 없나?
아니, 하참.
상관없는데.
나무는 다시 넣어, 나무랑, 음, 빵은 다시 넣어드릴 테니까 곧.
그러니까 이상하다.
그러니까 진정하세요. 어, 지도 제작자 같은데요? 한번 지도 제작자면 뭘 할 텐데요? 아무렇지도 않, 않게. 흠, 뭔가 이상합니다.
일단 털 게 없어요. 여기는 털었나? 털었, 어, 안 털었나? 안 털었어요? 네, 쓸모없는 거나 있는 건 털지 마세요. 이거 꿀팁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꿀팁을 많이 댓글로 받아야 되긴 하지만
아, 지피에스 끼기 아니야, 이거 혹시?
제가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미성년자는 아니고요.
지피에스랑 이티씨랑 다른 거 아니야?
다른데.
다른 거야.
오, 에메랄드 떴다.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 영화, 아동, 포스터, 추가 재정.
미성년자는 사실 아닙니다. 서른, 서른다섯 살이 미성년자일 리가요. 그리고 주인 못, 집주인 잘 때 몰래 훔쳐가겠습니다. 에메랄드 최고. 여기서 에메랄드를 발견하다니요. 호박씨도 있습니다.
돈을 내더라도 보통은 이제 그 이티씨라고 체크를 해서 돈을 주는 게 따로 있을 텐데 그거조차가 없으니까.
이것도 혹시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 두 명 더 들어왔네. 왜요? 훔치는 거 봤어요? 못 봤다고 해줘요. 우리 거래를 합시다.
이상하다. 없어.
이 사람 뭐야? 깨어가지고 응, 못 들어가죠? 거래 좀 해봐요. 아 진짜. 밤에는 못 거래하나? 잘게요. 남의 침대에서 자는 게 최고지. 아. 또 다음에 할게요. 다음에는 다이아몬드를 꼭 하겠습니다. 안녕. 잠만보 TV.